여러분, 바쁘게 돌아가는 하루 속에서 혹시 이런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나만의 시간이 정말 필요하다고 말이죠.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죠. 직장, 가정, 그리고 끊임없는 스마트폰 알림까지 우리를 쉴 틈 없이 몰아붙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성공한 사람들의 비밀이 있습니다. 그들은 왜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는 걸까? 그리고 그 시간이 어떻게 그들의 삶을 완전히 바꾸었을까요? 지금부터 그 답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누구나 자신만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돼. 그러나 현실은 우리를 그렇게 내버려 두지 않지. 직장에서는 동료들이 끊임없이 말을 걸고 일을 부탁하고 회의가 이어지면서 하루가 정신없이 지나가. 집에 돌아와도 여전히 마음의 여유를 찾기 어려워. 집안일에 가족 모임에 시간을 빼앗기고 또 하루가 끝나가는 거지. 요즘에는 유튜브나 TV, 방송 같은 대중매체들이 우리의 집중력을 흐트리고 끊임없는 자극으로 신경을 피로하게 만들기도 해. 어릴 때는 혼자 있는 시간이 두렵고 불안했지만 나이가 들면서 그 고독이 점점 더 편안해지기 시작해. 20대와 30대에는 경력을 쌓고 경험을 넓히기 위해 바쁘게 사람들을 만나지. 그때는 외부에서 얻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외부에 무게 중심이 쏠리게 돼. 하지만 40대에 접어들면 상황이 달라져. 이제는 어느 정도 사회적인 자리를 잡고 조금씩 내면으로 향할 시간이 필요하게 돼. 이 시기에는 자신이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에 대한 선택과 집중이 중요해. 이제는 외부가 아닌 나 자신을 더 깊이 알아가야 할 때야. 내면을 성찰하는 시간이야말로 진정한 의미에서 중요한 순간이야. 무게 중심이 외부에 있는 사람들은 여전히 출세, 승진, 명예, 부를 쫓으며 바쁘게 살겠지만 무게 중심이 안으로 향하는 사람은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며 개인적인 취향과 깊은 사유를 즐기게 되지. 예술, 시, 철학 같은 것들이 바로 그런 내면의 즐거움이야. 이건 속물들이 쉽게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이지. 혼자 있는 시간을 가지면서 책을 가까이 하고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스스로 생각하는 힘을 키워야 해. 그리고 가끔은 미술 전시회나 박물관을 찾아가 최고의 예술가들이 만들어낸 작품들을 감상하며 인생의 고뇌에서 벗어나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좋아. 그 예술 속에서 우리는 나 자신을 만날 수 있거든. 혼자 산을 오르는 일도 마찬가지야. 자연 속에서 고독을 느끼며 진정한 나 자신과 마주하는 훈련이 필요해. 고독은 때론 우리의 가장 소중한 벗이 되기도 하지. 고독 속에서 우리는 진정한 모습을 들여다볼 수 있어. 마음의 잔잔함, 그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는 그 평온함을 스스로 찾아야 해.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지. 다른 사람들을 우리와 다르게 바라보는 것이 익숙해져야 한다. 이 말처럼 우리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는 법을 배워야 해. 그 적당한 간격이 바로 정중함과 예의로 이루어진 것이지. 결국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나 자신과의 시간, 그리고 그 안에서 내면의 평온을 찾는 법이야. 외부의 소음에서 벗어나 나만의 고요함 속에서 진정한 행복을 발견할 수 있어야 해. 쇼펜하우어는 혼자였어. 단 한 명의 친구도 가족도 없었지. 조국도 그에게는 아무 의미가 없었고, 오직 그의 곁에 남은 존재는 애완견 아트만뿐이었어. 쇼펜하우어가 가장 좋아했던 일은 그 아트만과 함께 산책하는 일이었지. 하지만 그런 고독 속에서도 그는 강인했어. 그는 한 명의 친구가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는 무한하다고 말했지. 그렇다고 그가 고독을 두려워했을까? 오히려 그 반대였어. 그는 혼자 설 수 있는 힘, 즉 자족하는 삶을 강조했거든. 인간은 참 복잡한 존재야. 혼자 있기를 원하면서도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고 인정받고 사랑받고 싶어 하지. 쇼펜하우어는 이 양면적인 갈등을 아주 잘 이해했어. 고독은 인간의 본성이지만 동시에 우리는 서로의 온기를 필요로 해. 인간은 나약한 존재야. 우리는 자꾸 타인에게 의존하고 그들로부터 인정받기를 원해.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혼자서도 충분히 자족할 줄 알아야 한다고 쇼펜하우어는 말했지. 인간이 타인의 존재 없이 스스로의 삶을 채울 수 있을 때 비로소 진정한 자유를 얻을 수 있다고. 쇼펜하우어는 이 인간관계의 딜레마를 고슴도치의 우화로 설명했어. 추운 겨울, 고슴도치들은 얼어 죽지 않으려고 서로 가까이 다가가지만 그들의 가시가 서로를 찌르지. 너무 가까이 있으면 상처를 입고 멀어지면 다시 추위를 견디지 못해. 결국 그들은 적당한 거리를 찾아 서로에게 상처를 주지 않으면서도 따뜻함을 나눌 수 있는 균형을 맞추게 돼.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야. 우리는 서로에게 다가가고 싶어 하지만 너무 가까이 다가가면 서로의 가시에 상처를 입게 되지. 그래서 우리는 적당한 거리를 두고 서로를 존중하는 법을 배워야 해. 인간관계는 살아가는 데 있어 참 어려운 과제야. 직장에서는 상사와 동료들 사이에서 균형을 맞추며 살아가야 하고, 가정에서는 부모와 자녀 간에, 요 학교에서는 선생과 학생들 간에도 마찬가지지. 어느 관계에서든 너무 멀어지면 외롭고 너무 가까워지면 상처를 주고받게 되거든. 그래서 쇼펜하우어가 말한 적당한 거리는 인간관계를 유지하는데 아주 중요한 원칙이야. 사람은 혼자 있을 때 자족할 줄 알아야 하지만 동시에 고립되지 않기 위해 다른 사람들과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는 법도 배워야 해. 그 거리는 바로 정중함과 예의라는 이름으로 나타나. 가까이 있지만 서로를 찌르지 않을 만큼의 거리. 그게 인간관계에서 우리가 찾아야 할 지혜야. 인간은 너무 가까이 다가가면 상처를 주고받고 너무 멀어지면 추위에 떨게 되니까. 그래서 인생을 살다 보면 고슴도치처럼 우리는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적당한 거리를 찾아야 해. 서로 따뜻함을 나누면서도 상처를 입지 않을 만큼의 거리, 그 균형을 찾는 것이야말로 지혜로운 삶의 방식이지. 인간관계라는 것은 참 묘한 것이야. 가까이 다가가고 싶으면서도 가까워질수록 서로에게 상처를 줄 가능성이 커지지. 쇼펜하우어가 말한 고슴도치 딜레마는 이 문제를 아주 잘 설명해. 고슴도치들이 추운 날씨에 서로의 체온을 나누기 위해 가까이 다가가지만 그들의 가시 때문에 서로 상처를 입는 것처럼 인간도 가까워질수록 본성적인 갈등과 충돌을 겪게 돼. 결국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은 타인과 적절한 간격을 유지하면서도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방법이야. 특히 가족과의 관계에서도 이 원리가 적용되지. 자식을 키우다 보면 어느 순간부터 아이들이 부모의 간섭과 잔소리를 싫어하는 시기가 와. 청소년이 되면 부모와의 정신적 분리가 시작되지. 부모는 자식이 잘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간섭하지만 그 마음이 때로는 상처가 돼버리곤 해. 자식도 마찬가지로 부모의 기대를 부담스러워하며 갈등을 겪지. 이 모든 것이 너무 가까워서 생기는 문제야. 서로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해. 사랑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도 비슷한 일이 벌어져. 부부간에도 연인 간에도 크고 작은 갈등은 필연적으로 발생하지. 우리는 서로 사랑하기 때문에 상대방에게 기대를 하게 되고 그 기대가 충족되지 않을 때 상처를 주고받게 돼. 부모가 자식에게 자신의 꿈을 대신 성취하길 바라는 것처럼 우리는 자꾸 상대에게 나의 욕망을 투영하게 되지. 그런데 그게 바로 문제야. 내가 상대방에게 기대하는 모습을 강제하는 순간 그건 일종의 폭력이 될 수 있어. 사랑하는 마음에서 비롯된 기대라 해도 그 기대가 상대방을 옭아매는 족쇄가 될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동양의 고사성어 굴각은 불가원이라는 말이 참 중요해. 너무 가깝지도 너무 멀지도 않게 상대방과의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인간관계의 지혜지. 공자가 말했듯 가까이 하면 다치기 쉽고 멀리하면 원망을 사게 된다. 이 말은 단순히 거리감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을 존중하면서도 독립적인 존재로 인정하는 것의 중요성을 말해. 경이온지, 즉 상대방을 공경하되 거리를 두는 것, 상대방의 인격을 존중하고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는 것에서부터 진정한 관계가 시작된다고 할 수 있어. 세상에는 나와 생각이 다른 사람들이 많아. 하지만 그 차이를 인정하지 않고 나의 기준으로 상대를 판단하면 우리는 서로에게 상처를 주고받게 돼. 서로를 이해하려면, 그리고 함께하기 위해서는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해. 상대가 나와 다르다는 사실을 인정하면서도 그를 존중할 수 있는 힘. 그게 바로 인간관계의 핵심이야. 적당한 거리, 그것이야말로 사랑과 존중이 공존하는 관계를 만들 수 있는 비결이지. 너무 가까워지면 상처를 주고, 너무 멀어지면 관계가 소원해지니까 우리는 고슴도치처럼 서로 다가가면서도 서로를 상처내지 않을 만큼의 거리를 찾아가야 해. 그 거리 속에서 우리는 서로를 이해하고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지혜를 배울 수 있는 거지. 사람은 사회 속에서 살아가며 필연적으로 타협을 요구받아. 자신의 생각이 다르고 개성이 강할수록 그 타협은 더 어려워지고 그만큼 더 큰 희생을 해야 해. 사회는 그렇게 구성되어 있지. 서로의 의견과 생각이 부딪히고 그 과정에서 타협과 희생이 필연적으로 따라오는 거야. 친구가 많을수록, 사람을 자주 만날수록 인간관계는 복잡해지고 그 속에서 불행이 싹트기도 하지. 인간은 내면이 공허하고 삶이 단조로울 때 타인의 온기를 찾기 마련이야. 우리는 다른 사람과 함께 이야기하며 공감받고 지지받고 인정받고 싶은 존재거든. 하지만 막상 그 사람과의 차이를 마주하면 실망감이 찾아오고 그 관계는 멀어지기 시작하지. 이건 참 아이러니한 일이야. 그래서 불견상견이라는 말이 있어. 안 보면 보고 싶고 막상 보면 정이 떨어진다는 뜻이지. 우리는 사람을 그리워하면서도 그와 다시 만나면 서로의 차이를 느끼며 다시 마음이 멀어지곤 해. 쇼펜하우어는 이 인간관계를 불에 비유했어. 현명한 사람은 불을 쬐되 적절한 거리를 두지. 너무 가까이 다가가면 화상을 입을 수 있으니까. 반면 어리석은 자는 그 거리를 모른 채 불 속으로 손을 집어넣고는 화상을 입고는 멀리 도망쳐버려. 그리고 그 불이 자신을 태운다고 원망하지. 이처럼 인간관계에서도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정말 중요해. 우리는 때때로 내면의 공허함 때문에 다른 사람의 온기를 찾게 돼. 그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 사람들과 어울리고 인정받고 싶어 하지. 그런데 그 욕망이 너무 강해지면 결국에는 자신을 방탕한 생활로 이끌 수 있어. 사람들과 어울리며 처음에는 관능적 즐거움을 느끼지만 그 끝은 허무한 방탕으로 이어지지. 결국 사교의 욕망은 자신이 불행하다는 증거일 수도 있어. 유유상종이라는 말도 있지. 비슷한 사람들끼리 모여서 여흥을 즐기고 서로의 비슷한 결핍을 위로하며 그 순간적인 즐거움에 빠지는 거야. 하지만 그 즐거움이 오래갈 리 없어. 그건 오히려 더 큰 공허함을 남길 뿐이야. 인간관계는 그래서 어려운 거야. 너무 가까워지면 상처를 주고받고 너무 멀어지면 외로워지지. 그 균형을 잘 맞추는 것이야말로 현명한 사람의 태도야. 적절한 거리, 정중함과 예의를 유지하는 것이 그 답이지. 우리는 때때로 차가운 외로움을 느낄 수밖에 없어. 하지만 그 고독 속에서 내면의 빈곤을 채워야 해. 다른 사람에게서만 따뜻함을 찾으려는 순간 그 따뜻함은 결국 상처로 돌아오게 되거든. 타인의 온기만을 추구하기보다는 내면의 빈곤을 채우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행복으로 가는 길이야. 그것이야말로 우리에게 상처를 주지 않고 상처받지 않는 삶의 방식이지. 타인을 통해 얻는 가치는 결코 행복의 본질이 아니야. 쇼펜하우어가 말했지. 우리의 모든 불행은 혼자 있을 수 없기 때문에 생긴다. 이 말 속에는 인간의 본질적인 갈등이 담겨 있어. 우리는 고독을 두려워하면서도 혼자 있을 때에야 비로소 진정한 평온을 찾을 수 있거든. 많은 사람들은 타인을 통해 자신의 내면을 채우려 해. 하지만 내면이 공허하고 정신이 빈곤하면 아무리 많은 사람들과 어울려도 그 결핍을 채울 수 없어. 오히려 많은 인간관계 속에서 우리는 자주 상처를 주고받고 그로 인해 더 큰 고통을 느끼게 되지. 특히 도덕적으로 떨어지고 지적으로 우둔한 사람들과의 접촉은 우리의 삶을 더 복잡하고 해롭게 만들 뿐이야. 불필요한 관계에서 상처를 입을 이유가 없지. 우리는 그저 혼자서도 충분히 따뜻하고 자족할 수 있어야 해. 내면이 풍요로운 사람은 외부에 지나치게 의존하지 않아. 부자라고 해서 내면의 빈곤을 외적인 부로 채우려 해봐야 소용없어. 결국 진정한 행복은 외부가 아니라 내 안에서 찾아야 하는 것이지. 쇼펜하우어는 인간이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홀로서기와 타인과 함께하기 사이에서 균형을 잡아야 한다고 말했어. 지나치게 가까운 사랑과 관심은 때로는 상처를 줄 수 있어. 그래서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일수록 조심하고 말을 아껴야 하지. 상대방의 마음에 무언가를 박는 일은 피해야 해. 사람들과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지혜야. 쇼펜하우어는 예의는 현명함 속에 속하고 무지는 어리석음에 속한다고 말했지. 고슴도치의 우화에는 조금의 오류가 있긴 해. 실제로 고슴도치는 가까워질 때 가시를 눕힌다고 해. 서로가 상처를 주지 않도록 배려하는 마음을 가진 거지. 그들은 서로 머리를 맞대고 체온을 나누며 추위를 이겨낸다고 해. 우리가 배워야 할 덕목은 바로 이거야. 너무 진한 사랑과 관심도 때로는 상처가 될 수 있지. 약간의 무관심과 냉정함을 통해 서로의 온기를 보존할 수 있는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현명한 방법이야. 우리가 자주 잊는 사실은 내면의 빈곤이 클수록 우리는 더 많은 외부 자극을 찾고 자신과 비슷한 부류의 사람들과 어울리려 한다는 거야. 하지만 산다는 것은 본질적으로 괴로운 것이고 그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길을 찾는 것이 인생의 과제지. 석가모니는 일찍이 이 문제에 대한 해답을 찾았어. 그는 29세에 가족을 떠나 출가했고 6년간의 고된 수행 끝에 35세에 깨달음을 얻었지. 인생의 고통을 없애는 방법을 찾아낸 거야. 석가모니는 이 세상을 윤회라는 고통의 연속으로 봤어. 우리는 태어나고 죽고 다시 태어나며 고통을 반복하지. 이 세상에서의 삶은 본질적으로 괴로움으로 가득 차 있어. 태어나는 순간부터 우리는 과거의 기억을 잃고 새로운 생을 시작하면서 다시금 고통을 겪게 되지. 결국 행복은 타인에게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면에서 찾아야 하는 거야. 외부의 자극에 의존하지 않고 내 안의 평온을 찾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행복을 위한 길이지. 인생이라는 것은 본래 고통으로 가득 차 있지. 석가모니가 말한 사고팔고스 구화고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반드시 겪게 되는 8가지의 고통을 의미해. 태어나고 늙고 병들고 결국 죽음을 맞이하는 4가지 기본적인 고통이 있어. 그리고 여기에 4가지 고통이 더해지지. 이 고통들은 우리가 일상 속에서 겪는 아주 익숙한 것들이야. 먼저 다섯 번째, 애별리고와 비엘리코는 사랑하는 사람과 언젠가는 반드시 이별해야 하는 고통을 말해. 우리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도 결국은 떠나거나 죽음을 맞이하게 되지. 인간관계라는 것이 본질적으로 이별을 전제로 하기에 우리는 그 슬픔을 피할 수 없어. 여섯 번째, 원증회고유엔 정호이코는 싫어하는 사람과 함께 살아야 하는 고통을 뜻해. 회사나 사회생활 속에서 우리는 원하지 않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거나 살아가야 해. 이런 불편한 관계는 우리 일상에서 흔하게 마주치는 고통이지. 일곱 번째, 구불 듣고 조부더 고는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는 고통이야. 우리 모두가 한 번쯤 경험해봤을 거야. 무언가 간절히 원하지만 그걸 얻지 못했을 때 찾아오는 실망과 좌절감은 말로 표현할 수 없지. 우리가 열심히 노력해도 세상은 우리의 욕구를 다 충족시켜주지 않아. 이 또한 인생의 고통이야. 마지막으로 오음성고 우인성고는 몸과 마음이 왕성할 때 우리의 욕구와 감정이 끊임없이 일어나는 데서 비롯되는 고통을 말해. 사람은 본능적으로 더 많은 것을 원하고 더 큰 만족을 추구하지. 하지만 그 갈망이 클수록 고통도 커져. 이 역시 우리 삶에서 피할 수 없는 고통 중 하나야. 이 사고팔고의 가르침은 사실 현대 사회에서도 여전히 적용되고 있어. 오늘날 우리는 회사에서 원치 않는 사람들과 어울려야 하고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해 실망하기도 하지. 이 고통들은 과거 석가모니 시대와 다르지 않게 지금도 우리에게 깊은 영향을 미치고 있어. 그러나 석가모니는 이런 고통을 극복하는 방법으로 팔정도 바전다오를 제시했지. 팔정도란 올바른 견해, 올바른 생각, 올바른 말, 올바른 행위 등을 통해 고통을 줄이고 평화를 찾는 길이야. 그는 이 세상이 고통으로 가득 차 있음을 자각하고 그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해 마음을 바르게 유지하라고 가르쳤어. 살생하지 않고 거짓말을 하지 않으며 타인을 비방하지 않는 삶이 바로 팔정도의 실천이야. 하지만 이 팔정도라는 길을 따르기 위해서는 때로는 속세를 떠나야 하는 고난도 있어. 석가모니는 출가하여 세속의 유혹에서 벗어나기를 권했지. 이성적 관계를 맺지 않고 부처의 길을 따르는 이상적인 삶을 추구했어. 하지만 많은 이들은 그것이 너무 이상적이라고 느꼈어. 그래서 대승불교에서는 보살이라는 개념이 생겨났지. 보살은 자신만의 깨달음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고통에서 구하는 존재야. 그들은 자신의 성취보다는 타인의 행복을 위해 헌신하지. 이런 보살의 길은 깨달음을 얻기 위해 자기 자신만을 돌보는 것이 아니라 세상과 함께 고통을 나누고 구원하는 것을 목표로 해. 우리는 고통을 완전히 피할 수 없지만 그 고통 속에서 서로를 도울 수 있어. 보살의 길이란 바로 그 속에서 의미를 찾는 거야. 결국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는 건 단순한 휴식이 아닙니다. 그것은 진정한 나 자신을 만나는 과정이죠. 쇼펜하우어는 고독 속에서 인간은 비로소 자유를 얻는다고 말했습니다. 외부의 소음에서 벗어나 나만의 고요한 공간에서 당신만의 행복을 찾는 건 어떨까요? 이번 영상이 여러분이 새로운 삶의 방식을 찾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인사이트를 만나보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